자, 여섯 번째 이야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시행 후 집값 안정화가 어렵다면 정부가 남은 카드를 또 쓰겠다라는 얘기가 지금 다시 솔솔 저 대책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네, 물론
대책이 아니지. 분양가 상한제는 해놨던 얘기를 그냥 이제 마무리한 거고.
새로운 건 아니었으니까. 네.
예, 지금 보니까 요번에 이제 그냥 원한대로 6개월 유예하는 걸로 해서 통과시키는 것처럼 나오더라고요, 기사.
그렇죠. 자, 그래서 김현미 장관 분양가 상한제 확대는 유효하고 과열되면 더 강한 대책을 꺼내겠다라는 얘기에 벌써 추가 대책에 대한 얘기들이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크게 네 가지 추가 대책에 대한 얘기가 벌써 흘러나오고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주택거래 허가제, 두 번째는 재건축 연한 강화, 세 번째는 임대주택 비율 상향, 그리고 네 번째는 채권입찰제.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남은 부동산 정책 카드를 또 꺼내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거래 허가제, 이거 되게 센 거 아니에요? <laughs> 네.
허가제는 근데 예전에 주택거래 신고제였잖아요.
네.
신고제는 별로 셌던 거 아닌 것 같은데.
신고제는 네, 세지 않죠.
그냥 15일 이내에 신고만 하는 거니까 뭐 지금 자금 출처 그거에 비해서 별로 예.
네. 옛날 그럼 실거래가 신고도 되고, 네.
예. 근데 주택거래 허가제는 조금 문제가 있지. 그러니까 실수요자 거주할 어떤 목적 이런 것만 가지고 살아 이런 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이제 그런 목적에 맞춰서 허가를 해주는 형태로 갈 건데 이건 반발이 되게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예전에도 주택거래 허가제 하겠다고 해서 반발 겁나게 세서 주택거래 신고제로 바꾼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재개발 재건축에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재건축은 아니고 재개발은 있었어요. 토지거래 허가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예, 토지거래 허가 받을 때 실제 거주할 목적 언제 거주하겠다 입주계획서 이런 거 안 쓰면 허가 안 내줬기 때문에 구청에서.
있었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재개발은 어떤 그런 어차피 투기적인 목적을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하는 데에서는 투기적 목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거 한다.
음, 음, 음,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재개발이 불안하면 토지거래 허가는 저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주택거래 허가는 그냥 기존 주택 신축 아파트들에 대해서 거는 건데 이게 명목상 이게 납득이 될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주택을 사고 팔 때에는 실수요자만 가서 사세요.
음,
그거를 구청의 허락을 받고 허가가 나오면 그때 사세요라고 하는 이 가치관의 충돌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음,
뭐 아무튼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카드긴 하겠으나 되면 아마 역풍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음, 음. 근데 지금 대출 규제가 굉장히 심하고요. 그리고 투자의 관점에서 접근한다기보다 실수요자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 주택거래 허가제를 도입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실수요자들의 움직임은 허가제가 시행됐다고 해서 뭐 크게 위축되지 않을 것 같은데?
그 얘기가 아니라 우리나라가 사회주의 국가냐, 이런 것까지 허가를 받아야 되냐, 왜 다른 재산들에 대해서는 이런 게 이렇게 강하지 않으면서 집에 대해서도 이러느냐, 이런 충돌이 좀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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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예전에 비해 지금 고강도의 정부 규제, 정책 이런 것들이 어떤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수준이 올라간 건데,
그러니까 근데 예상할 수 있는 게 그거야. 효과는 별로 못 볼 거예요.
네네,
갈등이나
네,
엄청 싸울 거야.
음, 음,
근데 효과는 별로 없을 거야. 왜냐하면 지금 매수하려는 사람이 다 허가 받을 수 있는 사람이야. 거의.
그럼요.
이게 허가제가 나와도 예전에 토지거래 허가제도도 어떤 식이었냐면, 아, 지금 세입자 있어서 당장 못 들어간다.
음, 음, 음,
이 세입자 나가면 제가 들어갈게요. 이제 그런 내용으로 해서 입주계획서 썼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게 가겠지. 이것도. 지금 전세 있는 집 전세 끼고 미리 사놓고요.
음,
제가 세입자 나가면 들어갈 겁니다.
음,
가서 실제 거주할 그런 사람들이 지금 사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이거 거래 허가를 못 받을 리가 없어요. 지금 자금 조달 계획서 이런 부분도 다 맞춰서 내는 사람들이면 지금 그런 실수요자들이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거에 따라서 거래 허가 받기가 싫어서 안 산다?
음, 음,
그 가수에 조금 덜어내는 부분보다 저는 거의 다 이걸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접근하지 않을까 싶고, 예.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이 허가까지 받아가면서 집을 사고 팔고 하란 말이야 라고 하는 이 제도가 우리나라에 적용이 된 이력이 있다는 건 앞으로 추후에도 굉장히 분쟁이 또는 논쟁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라는 갈등을 유발하는 음, 음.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재건축 연한 강화하겠다라는 거예요. 준공 후 40년이 지나야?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근데 저는 준공 40년은 좀 그래.
음,
40년 해봐야 어디 잡아? 40년 잡을 수 있는 데 있어요, 없어요? 이미 다 40년 넘었어.
네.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하면 재건축 연한 강화를 하겠다는 얘기는 지금 재건축 쪽으로 불똥 튀는 거, 지금 은마 이런 데들 가격들 막 불안하잖아요.
음,
지금 당장 이제 전곡점 갱신해서 신고가 나오고 있고 이런 상황인데 이거 사지 말라는 식으로 작동하게끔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이거 아마 40년으로 안 할 거고요. 한 50년 할 겁니다.
음, 음,
그러면 또 한 10년 묶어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만약에 이게 재건축 연한 강화하면 50년쯤 하지 않을까.
음,
그러면 이제 40년 되는 애들은 다 못하면서 재건축 투자하려는 수요들, 아, 10년 더 기다리라고?
음, 음,
에이, 하면서
음. 그래도 어차피 할 게 없는데 뭐.
이제 그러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10년을 기다리기 싫은 사람은 안 살 거다.
음. 그러니까.
이런 보관으로 가면 더 세게 나오지 과거와 같은 40년 수준으로 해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게 실효성이 이것도 없어 보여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그럼 새 아파트 사지 뭐. 이렇게 전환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와, 과연 실효성 있는 대책일까라는 생각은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근데 아무튼 나오면 그 정도로 강하게 해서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네. 자, 다음 세 번째는 임대주택 비율 상향에 대한 건데
이거는 뭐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얘기고, 아니 뭐 상향 거론이 아니라 이미 지금 재건축에서도 재개발에서도 이게 지금 아까 얘기했었던 우리 앞전 소득 낮은 분들 배려하기 위한 임대주택 확보하기 위해서 전방위적으로 서울시가 노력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해야죠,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임대 아파트 안 넣으면 정비계획 안 수립 안 해줘요. 정비계획 안 넘긴단 말이에요. 재건축에서도. 우리는 그냥 용적률 안 늘리고 1대1 재건축 할게요.
안 돼.
임대는 넣어. 임대는 안 넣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그걸 지금 휘두르고 있기 때문에 이미 가고 있고, 앞으로 이제 재개발에서도 인센티브 포함해가지고 뭐 임대 아파트 용적률 더 올리면서 임대 아파트 더 넣는 형태로 계속 갈 거기 때문에 이건 이미 ING입니다.
네. 그렇죠.
ING고 이거는 부동산 가격을 불안을 잠재우기 위한 측면에서라기보다는 아까 이렇게 소득의 양극화에 따라서 배려계층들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공공이 보유한 주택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으로 아마 계속 거론되어 왔고 계속 도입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임대주택은 계속 늘어날 것이다. 네, 이런 부분들은 지금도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 있었고요. 자, 그다음에 네 번째는 채권 입찰제 도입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거 예전에 우리도 별별수다 할 때 얘기했었던 부분인데, 네.
이거 하면 욕먹지. 야 이씨, 이거 조합원들 피 빨아가지고 니들이 헤쳐먹냐 이 소리 나오는 거지.
네.
근데 할 수도 있지. 예.
그럼, 아니, 뭐, 할, 뭐든 뭐, 지금 뭐, 사실 보면, 이 지금 네 가지 얘기가 나왔잖아요. 근데 보시다시피 주택거래허가제, 이거 실효과가 있을까에 대한 생각이 또 들고요. 재건축 연한 방안, 이거는 뭐 의미가 없고, 임대주택 비율 상향 결혼, 이것도 뭐 큰 의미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채권 입찰제 도입이나 돼야?
그러면 이제 청약의 메리트가 없어지니까 채권 높게 써내야 되는데, 그럼 과열은 좀 줄겠지.
네. 그렇죠. 줄겠죠.
그러면 이제 과열은 조금 주는데 먹을 게 적어지니까 에이씨 먹을 것도 적은데 그냥 기축시장 가서 사자. 새 아파트 사자. 이래버리면 커트라인 좀 낮아지겠지만 이 수요들, 청약 기다리는 수요들이 다시 이제 매수 시장으로 돌아오면 또 그것도 불안해지는 거지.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준비되고 있는 정부의 부동산 대책 카드 자체를 놓고 보면 일단 뭐 딱히 부동산 시장을 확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어떤 비장의 히든카드 같은 것은 크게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자, 어쨌든 정부에서는 지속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을 해도 부동산 가격이 잡히지 않으면 뭔가 추가적인 대책이나 규제를 하더라도 잡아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잡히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잡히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분양가 상한제가 지정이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 대한 얘기까지 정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하지 말자.
하지 말까요?
왜냐하면 아직 6개월 남았잖아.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지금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이야기와 동시에 시장에 대한 흐름, 그 다음에 관망세에 접어든 부분들, 그 다음에 매도자가 매물을 회수하고 호가를 올리는 부분들, 기타 등등 다양한 이야기들을 쭉 나눠봤는데, 뭐 오늘도 생각보다 내용이 많았어요. 지난주보다는. 지난주 진짜 할 게 없었잖아요. <laughs> 네, 휴일 껴가지고 기자님들 다 어떻게 휴가 가셔서, 네, 오늘은 풍성한 이야기 가지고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희 방송 보시고 좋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또 알림 설정, 네, 함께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